어머니가 남기신 유산은 아파트와 예금을 합쳐 딱 십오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서 변호사가 꺼낸 유언장에는 제 이름도 누나 이름도 막내 이름도 없었습니다. 본인 소유의 전 재산 십오억 원을 반려견 보리에게 상속한다. 그 한마디에 장례식장은 뒤집어졌습니다. 누나는 변호사의 멱살을 잡을 뻔했고 막내는 사기라며 경찰을 부르겠다고 길길이 날뛰었죠. 저요? 저 역시 어머니가 노망이 나셨던 게 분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가 미웠으니까요. 하지만 그로부터 딱 한 달 뒤 저는 그 십오억 원이 왜 보리에게 가야만 했는지 뼈저리게 깨닫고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사람인 우리가 짐승이라고 무시했던 강아지에게 자식의 자격을 빼앗긴 부끄러운 참회록입니다. 어머니의 장례식장은 슬픔보다는 돈 냄새가 먼저였습니다. 큰 누나는 남편 사업비 때문에, 막내는 코인 투자 실패 때문에 어머니의 유산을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저 역시 서울 전세값이 올라 대출금 갚을 생각에 은근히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검은 가방을 든 중년 남자가 조용히 빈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낯선 얼굴이었지만 어머니 곁에서 몇 번 본 적이 있는 변호사였습니다. 그는 유가족에게 정중히 인사를 하고 고인의 마지막 말씀을 전하러 왔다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가방 속에서 봉인된 흰 봉투 하나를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모서리가 달아 있었고 오래 보관된 봉투처럼 보였지요. 봉투를 뜯는 소리가 조용히 울리고 서류가 펼쳐졌습니다. 변호사는 종이를 들고 잠시 숨을 고르더니 또렷한 목소리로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전 재산 십오억을 반려견 보리에게 남긴다. 그 한 줄이 떨어지는 순간 장례식장은 얼어붙은 듯 고요해졌습니다. 숨소리마저 멈춘 것처럼 느껴졌지요. 잠시 후 변호사의 말을 듣고 있던 큰 누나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얼굴을 붉히고 말했습니다. 상속자가 계란이요. 그러나 변호사는 단호했습니다. 법적으로 강아지가 직접 상속받을 순 없으니 이 돈은 신탁에 맡겨져 보리의 양육비와 의료비로 쓰입니다. 그리고 보리가 죽으면 남은 돈은 전액 유기견 보호센터에 기부됩니다. 아니, 개새끼가 돈을 쓰면 얼마나 쓴다고. 그거 쓰고 남은 건 자식한테 줘야지. 기부. 엄마가 미친 거야. 누나의 악다구니 속에 영정사진 밑에 앉아있던 보리가 낑낑거렸습니다.
어머니가 정신이 온전하셨다면 이런 유언을 남기실 리가 없지요. 막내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누가 어머니를 속인 겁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사기입니다. 주변에 앉아있던 친척들은 서로의 눈치만 보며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입을 열었다가 다물고 말았는데요. 그 순간 시선이 저절로 영정 사진 앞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니의 사진 아래 작은 방석 위에 보리가 앉아 있었습니다. 작은 갈색 강아지 보리는 까만 눈으로 초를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고 사람들 소란에도 꿈쩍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조용한 모습이 이상하게도 상황을 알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고 제 마음은 더 복잡해졌지요. 변호사는 누나와 막내가 흥분해서 따지는 동안에도 차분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고인께서는 두 달 전 직접 사무실로 찾아오셨다고 했습니다. 의식은 매우 명료하셨고 여러 번 내용을 확인하신 뒤 공증까지 마쳤다고 설명했습니다. 서류 끝에는 분명히 어머니의 인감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도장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 이게 정말 어머니 뜻이었습니까? 보리가 우리 집에 온 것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이듬해 겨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심근경색으로 갑자기 쓰러지셨고 우리는 정신없이 장례를 치르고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넓은 집에는 어머니 혼자만 남게 되었지요. 우리는 자주 전화드리겠다고 자주 내려가겠다고 약속했지만 그 약속은 시간이 갈수록 흐려졌습니다. 일은 바쁘고 몸은 피곤하고 이런저런 사정이 생긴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한 달에 한 번이던 방문이 어느새 반년에 한 번이 되어 버렸습니다. 어느 날 큰 누나가 가족단체 채팅방에 사진을 올렸습니다. 엄마, 강아지 데려오셨대. 작은 갈색 강아지가 어머니 무릎 위에 앉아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카메라를 향해 조금 어색한 미소를 짓고 계셨지요. 저는 그 사진을 보며 그저 그래도 혼자 계시는 것보다는 낫겠지 하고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그 강아지가 어머니 인생의 마지막 동반자가 될 거라고는 상상하지도 못한 채 말이지요. 처음 보리를 실제로 본 것은 그 다음 명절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시간을 겨우 내서 집에 내려갔는데 현관문을 열자마자 보리가 낯선 사람을 향해 짧게 짖고는 금세 꼬리를 흔들며 다가왔습니다. 작은 발로 제 바지를 톡톡 건드렸다가 제 옆에 찰싹 붙어 앉았지요. 그 모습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부엌에서 나오시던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얘가 요즘 내 그림자라니까. 내가 화장실만 가도 문 앞에서 기다리고 밤에는 꼭 내 발치에서 자. 어머니는 그렇게 말하며 오랜만에 환하게 웃고 계셨습니다. 그때도 저는 그 말의 무게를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강아지를 많이 좋아하시네 정도로만 넘겼지요. 하지만 어머니의 하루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길고 훨씬 조용한 날들이었을 것입니다. 서울로 올라와 다시 바쁜 일상에 묻혀 사는 동안 어머니와 보리는 그렇게 서로에게 기대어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겠지요. 어머니의 건강이 눈에 띄게 나빠지기 시작한 것은 그 다음해 봄이었습니다. 큰 누나에게서 전화가 와서 어머니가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힘들어하시고 숨이 자주 찬다고 했습니다. 저는 병원에 꼭 가보시라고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지만 정작 직접 내려가지는 못했습니다. 회사 일이 바쁘고 중요한 일정이 겹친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합리화했지요. 어머니와 통화할 때마다 어머니는 늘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괜찮다. 너희나 몸 조심해라. 그 말에 기대어 저는 내려갈 수 없었던 여러 이유를 예쁘게 포장하며 버텼던 것입니다. 나중에야 알게 된 일이지만 그 무렵 어머니는 병원을 자주 오가셨습니다. 입원해야 할 때는 보리를 어디에 맡겨야 할지 걱정하면서 이웃들에게 여러 번 부탁을 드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우리에게는 거의 말하지 않으셨지요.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다는 이유 하나로 아픈 몸을 이끌고 모든 일을 스스로 감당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어느 날 아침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받자마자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동생분 맞으시죠? 아주머니가 오늘 아침에 갑자기 쓰러지셔서 구급차에 실려 가셨어요. 냉장고에 붙어 있던 번호 보고 겨우 연락드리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귀에서 웅하는 소리가 나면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겨우 병원 이름을 확인하고 택시를 잡아탔습니다. 도착한 응급실에는 산소 마스크를 낀 어머니가 누워 계셨습니다. 창백한 얼굴과 마른 손이 너무 작게 보였지요. 어머니, 저 왔어요. 제가 손을 잡으며 말을 건네자 어머니는 겨우 눈을 뜨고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잠시 또렷해진 눈동자 속에는 반가움과 미안함, 안도와 걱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러고는 입술을 조금 떨며 가장 먼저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보리, 보리는? 그 한마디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 순간에도 어머니는 자신의 몸보다 작은 강아지부터 걱정하고 계셨던 것이지요. 며칠 뒤 의사는 우리 삼남매를 조용히 불러 말했습니다. 상태가 많이 좋지 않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도 우리는 서로를 탓하며 말다툼을 했습니다. 큰 누나는 왜 미리 병원에 모시고 오지 않았느냐고 했고, 막내는 자신도 사정이 어렵고 아이들 키우느라 여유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런 대화를 듣고 있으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병실 안에서는 어머니가 힘겹게 숨을 고르고 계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자기 입장만 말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결국 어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간호사는 어머니가 마지막까지 보리 걱정을 하셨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도 깨셨을 때도 보리를 잘 부탁한다는 말씀을 반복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마음 한쪽이 꺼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장례를 치르느라 정신없이 바쁜 며칠이 지나갔고 그 끝에서 우리는 그 충격적인 유언장 내용을 듣게 된 것입니다. 전 재산을 반려견 보리에게 남긴다는 이해하기 어려운 어머니의 유언. 법적인 효력을 뒤집을 수 없다는 말에 형제들은 서로에게 보리를 떠넘겼습니다. 난 개털 알러지 있어. 난 애들 때문에 안 돼. 형이 혼자 사니까 형이 데려가. 결국 십오억 원이라는 돈은 그림의 떡이 되었고 저는 처치 곤란인 보리를 떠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보리와의 동거는 불편했습니다. 녀석은 밥도 잘 안 먹고 현관문만 바라보며 하염없이 돌아오지 않을 어머니를 기다렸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제가 몸살 감기에 걸려 끙끙 앓으며 자리에 누워 있었는데 등 뒤에서 자꾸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보리야, 저리 가. 나 아프니까 귀찮게 하지 말고. 짜증을 내며 돌아놓은 순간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보리가 입에 무언가를 물고 와서 제 베개 맡에 툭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것은 어머니가 생전에 드시던 관절염 약봉지였습니다. 약봉지 끝은 이미 너덜너덜해져 있었습니다. 보리가 얼마나 많이 물어날랐는지 이빨 자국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죠. 순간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 무릎이 아파 거동조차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바쁘다며 찾아가지 않던 그 긴 밤들 동안 어머니가 몸이 아파 신음하면 이 작은 강아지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약봉지를 물어다 주는 것뿐이었던 겁니다. 보리야, 너 엄마한테도 이랬니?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묻자 보리는 제 손을 핥으며 꼬리를 천천히 흔들었습니다. 마치 이제 괜찮아? 아프지 마라고 말하는 것 같았죠. 며칠 뒤 어머니의 집을 정리하러 내려갔습니다. 빈집에는 아직 어머니가 쓰시던 물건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주방에는 자주 쓰시던 그릇과 냄비가 놓여 있었고 안방 벽장에는 빛이 바랜 옷들이 줄지어 걸려 있었습니다. 서랍을 정리하다 보니 작은 공책 하나가 나왔습니다.
볼펜으로 일기라고 적혀있는 공책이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첫 장을 넘겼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루 종일 보리와 지냈다. 찾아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래도 나는 괜찮다. 보리가 있어서 참 다행이다. 무릎이 아파 병원에 다녀왔다. 수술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들었지만 애들한테 말은 하지 않았다. 애들한테 괜한 걱정을 끼치고 싶지는 않다. 보리가 내 무릎에 얼굴을 비비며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그게 어찌나 고맙던지. 밤에 기침이 심해져 숨이 막히는 줄 알았다. 잠깐 겁이 났지만 발치에서 자던 보리가 꼬리를 흔들며 걱정하듯 나를 바라보았다. 그 작은 몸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한 장 한 장 일기장을 넘길 때마다 가슴이 서서히 조여오는 것 같았습니다. 일기장의 모든 날에는 보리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돈만 보내고 효도했다고 착각하는 동안 어머니의 밥상머리를 지키고 어머니의 기침 소리에 걱정해주고 어머니의 눈물을 핥아준 건 자식이 아니라 보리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에게 보리는 개가 아니라 유일하게 곁을 지켜준 진짜 가족이었다는 것을요. 십오억 원의 유산은 단순한 상속이 아니라 어머니가 보리에게 주는 마지막 감사비이자 우리에게 던지는 벌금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어머니가 왜 전 재산을 보리에게 남기셨는지 조금은 이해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쾅 열리며 누나와 막내가 들이닥쳤습니다. 빚 독촉에 시달리던 그들은 눈이 뒤집혀 있었습니다. 형, 변호사한테 알아봤는데 보리가 죽으면 남은 돈 기부된다며? 막내가 섬뜩한 눈빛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냥 이 개새끼 어디 보호소에 버리거나 아니면 병원 가서 안락사 시켜버려. 늙어서 아프다고 하면 되잖아. 그리고 우리끼리 유류분 소송 걸어서 돈 나누자고. 그 말을 듣는데 제 안에 무언가가 끊어졌습니다. 저는 식탁 위에 있던 어머니의 약봉지를 그들 앞에 집어 던졌습니다. 너 지금 제정신이야? 개새끼라니. 안락사라니. 이거 봐. 여기 찍힌 이빨 자국 보라고. 엄마 무릎 아파서 기어다닐 때 약 봉지 물어다 준 게 이놈이야. 너네 엄마 아프다고 했을 때 한 번이라도 내려와 봤어? 엄마가 무섭다고 전화했을 때 내려올 생각 한 번이라도 해봤냐고. 저는 헐떡이며 소리쳤습니다. 돈 십오억? 꿈도 꾸지 마. 이 돈은 엄마 목숨값이고 보리가 엄마 지켜준 품삯이야. 한 번만 더 보리 털끝이라도 건드린다고 하면 내가 둘 다 고발해버릴 거야. 당장 나가. 제 서슬 퍼런 기세에 질린 형제들은 결국 도망치듯 나갔고 저는 텅 빈 거실에서 보리를 끌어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보리야. 형 누나가 쓰레기라 미안해. 그 후로 이 년 저는 보리를 친동생처럼, 아니 어머니를 모시듯 돌봤습니다. 보리는 노환으로 무지개 다리를 건널 때까지 제 곁에서 사랑받으며 살았습니다. 보리가 떠나던 날 저는 녀석의 귀에 대고 이렇게 속삭여 주었습니다. 보리야, 가서 엄마 만나면 꼭 전해줘. 우리 대신 지켜줘서 고마웠다고. 그리고 엄마 아들 이제 철들었으니까 너무 걱정 말라고. 보리가 떠난 뒤 남은 유산 십삼억 원은 어머니의 뜻대로 전액 유기견 보호센터에 기부되었습니다. 기부 증서에 어머니와 보리의 이름을 나란히 올리던 날 저는 비로소 마음의 빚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부모님 댁에 혹시 강아지가 있나요? 그 강아지를 사랑한다면 간식만 사 보내지 마세요. 그 작은 생명이 여러분 대신 부모님의 외로움을 온몸으로 막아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오늘 밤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리는 건 어떨까요? 엄마, 밥은 먹었어? 아픈 데는 없어? 그 짧은 안부가 나중에 가슴을 치며 후회할 일을 막아줄지도 모릅니다. 저처럼 너무 늦게 깨닫지 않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도 누군가의 곁을 지켜주는 존재 덕분에 조금 덜 외롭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